하기 때문에 나이대마다 할 수 있는 역할이 다 있어. 서로 간에 도와주고 사는 거거든, 여기서는. 근데 핑계가 겁나게 많아. 당연히 못하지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끝까지 못하는 사람들은 내가 안 될 이유들을 다 갖고 있어.
그러면 끝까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끝까지 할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어. 오늘 뭐 궁금하노?
어, 사람들이 투자를 실패를 왜 했는지 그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좀 뭔가 투자를 실패하는 이유, 마인드적인 부분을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.
음, 사람들이 투자를 실패하는 이유? 내가 이제 이 투자라는 시장에 한 십 년 넘게 있으면서 내 주변에 끝까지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이 있어. 이제 이 사람들이 분명히 다 뭔가 다르거든. 이걸 알려줄게, 내가. 사람들이 끝까지 투자를 못하는 이유. 일단은 다들 급해서 와. 무슨 말이냐면은 유튜브나 책에서는 좋은 것만 얘기해주거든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진짜 딱 보고 나서 바로 딱 하면 바로 돈 벌 것 같아. 근데 그런 거 없다. 지금 내가 오늘 배우고 내일 돈 버는 거 없다. 사람들이 빠르게를 원하는데 대부분은 빠르게 될 수가 없다라는 게 내 생각이야. 왜냐면 나 같은 경우에도 첫 낙찰 받기까지 이 년 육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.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늘 배우고 내일 낙찰 받는 줄 알거든? 당연히 안 되지. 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시간 안에 결과물이 안 나오니 그만 포기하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내가 바보같이 느껴지거든. 야, 분명히 저 사람이 빠르게 된다고 그랬는데 안 되는데? 나 바본가? 저 사람들 다 저렇게 하는데 나만 못하잖아? 소질이 없어 하고 가. 소질이 없는 게 아니야. 근데 소질이 없다 생각하고 가. 이게 제일 첫 번째 문제고, 이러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? 그러다 보니 끝까지 못해. 우리가 백 미터를 달리기 하면은 완주를 해야지만이 기록이 남거든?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완주를 못하는 거야. 내가 끝까지 해봐야지만이 이게 맞는지 아닌지 알 수 있잖아. 끝까지 못해. 그러다 보니 당연히 포기하겠지. 대부분은 이렇게 얘기해. 그 이십 대 같은 경우에는 족장님 저 돈이 없는데 어떻게 투자해요? 삼십 대, 사십 대잖아? 결혼하신 분들은 육아 때문에 바쁘다, 직장이 바쁘다, 뭐 바쁘다, 바쁘다, 바쁘다 그래. 오십 대, 육십 대는 못 따라가겠다, 내가 느리다, 인터넷을 못하겠다, 뭐 소외감 생긴다, 뭐 그런 얘기 하거든? 다 핑계야. 왜냐면 내가 하는 스터디 그룹이 있는데 거기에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 다 있거든? 육십사 대 계셔. 잘 따라하셔. 이거는 다 핑계야. 나이대별로 자신의 강점이 분명히 있거든. 이십 대는 이십 대만의 장점이 있어. 빠른 순발력, 기동력, 패기 이런 게 있거든. 그러면 반대로 얘기하면은 가면 갈수록 기동력이 딸리는 대신 지혜가 있어. 자금이 있어. 하기 때문에 나이대마다 할 수 있는 역할이 다 있어. 서로 간에 도와주고 사는 거거든, 여기서는. 근데 핑계가 겁나게 많아. 당연히 못하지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끝까지 못하는 사람들은 내가 안 될 이유들을 다 갖고 있어.
그러면 끝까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끝까지 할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어. 나는 이 방법을 통해서 지금까지 끝까지 하고 있거든. 그리고 같이 함께 했었던 사람들이 지금도 내 주변에 있어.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? 딱 하나야. 동료, 스터디.
이게 있으면 돼. 혼자 가면은 되게 힘든데 이게 있으면 가능하다? 왜냐면 내가 힘들 때 밀어주고 저 사람 힘들 때 끌어줄 수 있거든. 즉 동료들끼리 모여서 스터디를 하면은 가능하다 생각을 해. 그래서 내가 지금 무료 스터디 두 개 하고 있잖아. 임장 선발대 하고 원 네트워크 하고 있잖아. 왜냐면 이 두 개의 조직은 같은 파트너거든. 뭐 돈 오십만 원, 백만 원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함께 경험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야. 너 일 년에 부동산 투자 몇 개 할 것 같아?
많으면 두 개.
그러니까 일 인당 많으면 부동산 투자를 두 개 한다 그래. 그러면 십 년 뒤에 몇 개 할 수 있어? 스무 개 할 수 있어. 이렇게 되잖아. 그런데 혼자에서는 십 년 동안 스무 개를 할 걸 열 명이서 하면은 일 년에 스무 개를 할 수 있어. 이게 바로 레버리지거든. 이 열 명이서 일 년을 투자해서 이 스무 개를 공유한다? 그럼 나는 이미 십 년 아낀 거야. 십 년 동안 해야 될 나의 경험과 노하우를 함께 공유함으로써 나의 십 년 뒤에 돈 벌 거를 더 빨리 벌 수 있는 거야. 스무 명이야. 그럼 사십 개를 하겠지. 이렇게 해서 늘어나는 거야. 삼십 명이 하면은 육십 개를 할 수 있잖아. 육십 개를 같이 나눠봐. 생각해봐. 나의 몇 년을 땡기는 거야. 삼십 년을 땡기는 거잖아. 이렇게 하면은 뭐 수업료를 통해서 돈을 번다? 그보다 훨씬 더 큰 돈을 벌고 있는 거야, 나는. 난 그래서 그러한 스터디를 만들었지. 나랑 함께 하실 분 누군가요? 돈 안 받을게요. 대신 열심히 하신 분들은 오십시오. 그리고 나랑 같이 열심히 합시다. 난 이 모임을 십 년 동안 하고 있어. 이 모임에 한 칠십, 팔십 명 있거든? 칠십, 팔십 명이 매달 투자에 대한 얘기를 나눈다 생각해봐. 이게 바로 레버리지야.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빠르게 할 수 있겠지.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. 그래서 나는 이거를 하기 위해서 무료에 대한 스터디를 하고 있어.
그 스무 개가 공투 스무 개는 아니죠?
공투도 있을 수 있어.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는 공투를 할 수도 있고, 마음에 안 맞으면 나 혼자 할 거야. 혼자 하면 되지. 상관하지 않아. 그리고 우리는 물건을 누가 가져가는 거에 대해서 쿨해. 왜냐면 나랑 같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지 물건은 진짜 많아.
거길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
내가 하는 임장 선발대나 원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들어오신 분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진 것 같긴 해. 유료 스터디를 하시고 들어오신 분들도 있어. 그럼 나한테 그럴 수 있잖아. 족장님, 무료라면서 왜 유료라 그래요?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무료 스터디 같은 경우에는 좀 배운 사람들이야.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야. 어떻게 보면 이 조직은 누가 끌고 가는 조직이 아니라는 거야. 그러니까는 다 똑같은 위치에서 똑같이 얘기하는 사람들의 모임이야. 그러다 보니 여기는 무료인 거거든? 근데 유료 같은 경우에는 끌고 가죠. 누가? 족장이라는 사람이. 이거 하세요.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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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를 해주잖아. 그러다 보니까 끌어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돈을 받거든. 내 시간을 투자하니까. 이건 내 시간 투자하는 게 아니지. 함께 시간을 투자하는 거고 내 시간을 투자하잖아. 그래서 난 유료 스터디를 해서 트레이닝 하는 거지. 트레이닝 하고 나서 일로 들어오신 분들이 있어. 그러면 꼭 유료 스터디를 들어야 하느냐? 아니. 카페 활동을 하고 나서 들어오신 분들도 있어. 그러니까 즉 무슨 말이냐면은 임장선발대나 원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나는 그동안에 발품 팔고 손품 팔고 공부를 했던 거를 난 나눠줄 게 있어 하시는 분들이 오는 거거든. 나는 너에게 준비된 사람들이 하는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거야. 그 준비됐다라는 게 그렇게 높진 않아. 하지만 부동산 가서 물어보는 방법, 권리 분석, 최소한의 그 기본적인 거 있잖아. 이게 되면은 누구나 투자할 수 있거든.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걸 모르잖아. 그걸 여기서 알려주잖아. 보면은 이런 거에 대한 게 있다 그러면 여기 와서 누구든지 할 수 있어. 근데 이게 안 된 분들은 여기서 하고 오겠지. 나는 스터디 안 하고 싶은데? 그러면 카페에서 활동했던 분들을 뽑기도 해. 이 무료 스터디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되는 거예요. 카페에서 열심히 했던 사람들은 걔도 내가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감이 잡히는 거지. 내가 누구나 받을 수는 없는 거잖아. 그래서 활동했던 데서 안면 있는 사람 또는 스터디를 통해서 봤던 사람, 그 사람의 성향이라든지 투자 스타일이라든지 됨됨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확인하겠지 내가. 그래서 난 이렇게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, 내가 끝까지 하기 위해서는 동료가 있어야 되는 거고, 동료가 있기 위해서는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스터디가 있어야 된다. 이걸 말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나는 스터디를 십 년 가까이 운영하고 있고 함께한 사람도 있다. 그리고 하다 보니까 이 안에서 많은 부자들도 배출되고 나의 정말 찐 파트너가 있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된다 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. 알았지? 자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.